우리가 매일 보는 저 거대한 빌딩들, 또 복잡하게 얽힌 다리들, 혹시 이런 것들이 어떻게 단 한 치의 오차도 없이 딱딱 맞춰 지어지는지 궁금해 본 적 없으세요? 오늘 그 비밀이 바로 측량에 숨어 있는데요. 저랑 같이 그 놀라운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이 멋진 도시 좀 보세요. 공항에 고층 빌딩에 다리까지. 이게 다 어떻게 딱딱 맞아떨어지는 걸까요? 마치 거대한 퍼즐 조각 같죠? 이 엄청난 정밀함 뒤에 사실은 보이지 않는 과학이 숨어 있거든요. 자, 그럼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거대한 걸 진짜 일 밀리미터 오차도 없이 계획하고 또 현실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걸까요? 그 해답이요? 생각보다 정말 간단한 데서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바로 각도입니다. 아니, 우리가 수학 시간에 배웠던 그 각도가 이 모든 현대 문명을 만든 열쇠라니 좀 놀랍지 않나요?
원리는 진짜 간단해요. 측량의 핵심은 딱 이거거든요. 한 지점에서 저기랑 저기 두 지점을 바라보는 각도. 이것만 정확하게 잴 수 있으면 사실상 세상 모든 걸 측정하고 지도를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사실 인류는 이 간단한 원리 하나로 아주 오래전부터 엄청나게 넓은 땅의 지도를 그려왔어요. 그 핵심 기술이 바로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삼각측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거리를 정확하게 아는 두 지점, 이걸 기준선이라고 불러요. 이걸 딱 정해요. 그리고 그 양쪽 끝에서 저 멀리 있는 목표 지점을 바라보는 각도를 재는 거예요. 그럼 뭐가 보이죠? 네, 거대한 삼각형이 하나 만들어지죠. 이제부턴 간단한 수학이에요. 이 각도들만 알면 목표 지점까지의 거리란 위치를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이걸 계속 반복해서 삼각형을 착착착 이어나가면 도시, 아니 나라 전체의 정밀 지도가 뚝딱 완성되는 원리입니다. 이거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왼쪽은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젊었을 때 측량하는 모습이고요. 오른쪽은 비슷한 시기 한국의 측량사들이에요. 보세요. 세상을 정확하게 재고 싶다는 생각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같았던 거죠. 생긴 거랑 쓰는 도구는 달라도 결국 같은 원리로 세상을 파악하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죠. 이 각도를 대체 어떻게 그렇게 정밀하게 쟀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기술의 발전에 있습니다. 자, 측량 장비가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따라가 보죠. 아무리 복잡해 보이는 측량 장비도요, 뜯어보면 결국 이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보세요. 일단 목표를 보는 망원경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 망원경을 위아래로 까딱까딱 움직이는 수평축, 또 장비 전체를 좌우로 휙휙 돌리는 연직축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움직임들이 각각 몇 도인지 알려주는 눈금판이 수직, 수평으로 두 개 있는 겁니다. 이 기본 뼈대는 진짜 수백 년 동안 거의 안 변했어요. 자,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데오돌라이트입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 다섯 가지 요소를 아주 정밀하게 하나로 합쳐놓은 기계라고 보시면 돼요. 이걸로 좌우 각도, 위아래 각도를 정말 정밀하게 잴 수 있었죠.
한동안은 측량 현장하면 딱 이 기계가 떠오를 정도로 거의 상징적인 장비였어요. 그런데 기술이 여기서 멈추지 않죠. 한 단계 퀀텀 점프를 하는데요. 예전에 데오돌라이트가 각도만 잴 수 있었다면 요즘 쓰는 토탈 스테이션은요. 각도를 재는 동시에 레이저를 쏴서 거리까지 한 방에 측정해버립니다. 더 대단한 건 이 정보들을 바로 조합해서 삼 차원 좌표, 그러니까 X, Y, Z 값을 그 자리에서 바로 계산해내는 거예요. 이건 뭐 아날로그에서 디지털로 완전히 넘어온 거죠. 자, 근데 아무리 장비가 좋아져도 완벽한 정밀도를 얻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측량사들은요, 현장에서 늘 보이지 않는 적들과 싸워야 하거든요. 그 적이 뭐냐? 바로 오차입니다. 이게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기계 자체에 있는 아주 미세한 결함도 있고요. 사람이 장비를 세우거나 눈금을 잘못 읽는 실수도 있죠. 심지어는 바람, 온도, 저 멀리 피어오르는 아지랑이 같은 자연현상까지. 이 모든 게 측정값을 미세하게 틀어지게 만들어서 자칫하면 전체를 망쳐버릴 수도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시준축 오차라는 게 있어요. 이름은 좀 어려운데 쉽게 말해서 망원경 조준선이 회전축이랑 완벽하게 구십 도 직각이 아닐 때 생기는 문제예요. 이게 처음에는 정말 머리카락 한 올만큼의 차이라도 거리가 저 멀리 수백 미터, 수킬로미터가 되면 오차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어마어마한 차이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럼 이런 오차는 어떻게 잡을까요? 여기서 측량사들의 진짜 지혜가 나옵니다. 정말 기발해요. 어떻게 하냐면요. 망원경을 그냥 정상 상태로 한번 재고요. 그 다음에 망원경을 빙글 백팔십 도 뒤집어서 똑같은 지점을 또 재는 거예요. 그러면 신기하게도 오차가 아까랑 정반대의 방향으로 생기거든요. 이 두 값을 더해서 평균을 내면 네, 오차가 서로 상쇄돼서 마법처럼 싹 사라집니다. 와, 진짜 똑똑하고 우아한 방법 아닌가요? 자, 이렇게 아주 기본적인 각도의 원리에서 시작해서 기술이 발전하고 또 그 과정에서 생기는 오차를 극복하려는 노력까지 한 바퀴 쭉 돌아 다시 현재로 왔네요. 사실 우리가 오늘 이야기한 이 원리들이요, 지금 우리가 쓰는 지피에스나 드론 측량 같은 최첨단 기술의 가장 핵심적인 뼈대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바로 그 도시의 모습이죠. 어떠세요? 이제 이 스카이라인이 좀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저 거대한 빌딩 하나하나가 사실은 수없이 많은 점과 선, 그리고 셀 수 없이 반복된 각도 측정으로 만들어진 결과물이라는 거. 어떻게 보면 보이지 않는 기하학이 만들어낸 거대한 예술작품이나 마찬가지죠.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방식을 아주 조금이라도 바꿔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멋진 스카이라인을 보게 되시면 그 뒤에 숨어있는 보이지 않는 기하학을 한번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 분명 전과는 다른 감동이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